큐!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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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큐, 큐,
Hi hi.
너야, 인사해.
아.
내가 키우는 말이야. <laughs> 내가 키우는 말이야. 인사해.
아니, 초대하자마자 이렇게 웃겨주면 어떡해. <laughs> 그러니까 저 사람이 누나가 말하는 그 아는 동생?
<laughs> 어, 나 아는 동생.
아, 얼, 얼마나 알고 지냈어?
안녕하세요. 엄친아입니다.
뭐라, 뭐라고요?
엄친아예요.
엄친아요?
그냥 말 그대로 정말 엄마 친구 아들이야.
아, 엄마 친구 아들 얼마나 잘 알고 지냈어 그러면?
좀 됐지? 어릴 때부터 알았어.
아, 아 진짜? 아, 그래? 일단 우리 게임하자. 레디 할게. 우리 어디 내릴 거야?
모르겠어.
예? 예?
아니, <laughs> 우리 왜 이렇게 싸워?
얘
이러고 놀았어요. 어렸을 때도 이러고 놀았어요.
<laughs> 내 스파링 파트너야.
<laughs> 아, 근데 근데 우리 어디 내릴 거야? 우리 어디 내려요?
저요?
네.
누나 어디 갈까?
나, 나는 늘 사람 없는 곳을 좋아하지.
진짜 나이 먹고 얻은 게 힘밖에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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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이, 야, 임마.
진짜. 아이, 형 살려줘요.
<laughs> 일로 와. 어디, 어딜 가. 야, 일로 와.
나이 먹고 나이 먹고 힘만 얻은 주제.
<laughs>
<laughs> 우리 어디 가?
와, 진짜 둘이 되게 친하네, 되게 생각보다. 아, 우리 아, 진짜 거의 친남매인 줄 알았어, 순간.
우리 어떻게 생각했는데? <laughs> 몰라.
근데 우리 어디 내릴 거야?
어디 갈래?
그 이 번님이 정해주실래요?
세나 네가 찍어.
저희가 따라갈게요.
저희 그러면은 저 누나 지금은 못 가나 학교 가죠?
뭐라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한번 씹으려 볼래?
<laughs> 아니, 저 사람 많아서 딴 데 가면 안 될까요?
누나 늙었다고. 아 그럴까요?
네, 좀 여기요?
그러면은 여기 갈까요?
<laughs> 세 명이서?
오케이, 제가 같이 내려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내리는 거 알았죠?
아니.
쟤 또 저런다.
누나, 우리 왜 이리 잘 낚이는 걸까?
그러니까.
<laughs> 내가 좀 모자란가 봐.
어디 좀 모자란가 봐.
누나만 모자란 거?
뭐라고?
어? 어, 누나 멍청이라고.
<laughs> 죽여버린다.
엄마한테 말한다.
말해, 말해, 말해. <laughs> 말해, 말해.
알았어. 내가 어?
내가 니,
아줌마한테도 얘기하고 우리 엄마한테도 얘기하고 다 말할 거예요. 우리 아빠한테도 얘기하고.
내가 더 친해.
어? 우리 엄마 나랑 제일 친하거든?
<laughs> 아닌데 너네 엄마 맨날 너 말 안 듣는다고 나한테 와서 욕하던데.
엄마가 그랬다고?
저, 그 이 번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이제 스물세 살이요.
아, 이제 스물세 살이에요? 아, 어, 동생이네. 음, 뭐, 어디 학교 나오셨어요?
아, 저요?
네.
아, 그냥 전문고 나왔어요.
아, 전문고요? 아, 무슨 과예요, 혹시?
너 왜 자꾸 나 따라다녀?
아니, 누나.
왜?
아, 역시 무다리야. 이 층에서 뛰어내려도 멀쩡해.
<laughs>
무다리라뇨! 얼마나 아름다운데.
아름답다고요? 저 홍당무가요?
아, 아름답다잖아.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누나 이거 먹어.
뚫어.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봐줘.
와, 와, 가자. <laughs>
어, 봤어요? 저 누나가 이렙 조끼 뜯었어요.
여기 오토바이거든요, 여기.
너 등에다 왜 딱지 붙이고 다녀?
딱지라니 우지잖아. 누나 이것도 못 읽어?
<laughs> 딱지 붙이고 다니는데 뒤에.
영어? 와 진짜.
<laughs>
딱지가 어딨어?
<laughs>
아니 우지라고 우지. 왜 영어를 못 읽어?
아니, 아니, 네 등에 이거 딱지, 딱지.
어디?
이거, 이거. <laughs>
응?
어? 어, 어디 딱지?
이거 딱지.
어디, 어디?
우지 이거 딱지 같다고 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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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뜻이었구나.
아휴, 영어도 못 읽는 누나. 회사는 어떻게
나 뒤에 자리 하나
쏜다.
들어갔어?
남는데. 저희 어디 가요?
어, 영어 못해도 중국어 할 줄 알면 들어갈 수 있어.
저희 어디 가요?
저요? 어, 여기 헤엄치러 한번 갈까요?
어디요? 여기요?
예예.
메갈로돈 잡으러 갈까요, 그러면?
아, 가지요 한번.
오케이, let's go.
저희 누나가 다 잡을 거예요.
아, 그래요?
펀치 한 방이면 메갈로돈 끝나요.
쏜다.
<laughs>
저희 누나가 그 전설의 사이타마예요. 사이타마 원펀으로 끝내는 그 여자.
아, 그래요?
쏜다. <laughs>
아, 누나 저거 타. 무거워서 차가 안 가.
쏜다. 빨리 가.
아이씨, 내가 내려야지. 아, 무거워서 차가 안 가잖아. 살 좀 빼라니까 진짜. 알았어요. 그 저거 탈게요.
야. <laughs>
어, 그거 알아요?
간.
저희 누나 학생 때 세 자리 찍었어요.
세 자리요? 무슨 세 자리?
몸무게요, 몸무게.
<laughs> 그래, 지금 살 뺐잖아.
그래, 지금 두 자리 구십구 됐잖아.
<laughs>
<laughs> 아니, 아닌데 너무 날씬했었는데 만났을 때?
야, 그거 아니거든.
아니에요, 이거 다 그거 그거예요. 몸에다가 붕대 감고 다녀가지고 압축시켰어요, 살을 진짜로.
<laughs>
저 그거 보고서 깜짝 놀랐다니까요?
아니에요. 되게 날씬했어만 뭐 보니까 붕대 하나도 없더만.
야, 네가 네가 까봤어? 네가 내 몸 까봤어?
내가 봤는데?
언제?
내가? 봤으니까 봤지.
언제 봤냐고.
꿈에서 누나 온몸에 붕대 감고가 나타났잖아.
어디서?
아!
어, 어, 형 괜찮아요? 아니, 누나 운전 똑바로 하랬지 내가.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괜찮아요.
나
운전 똑바로 했지. 내려봐. 형 다쳤잖아. 어떡할 거야 지금? 어? 형 다쳤잖아. 어?
꿀어, 꿀어,
어떡할 거야? 형 다쳤잖아.
꿀어, 꿀어.
어? 내가 꿀을 못 꿀을 줄 알아?
<laughs>
<laughs> 잘못했어, 안 했어?
했어.
그치? 가자.
저기요, 너무 좀 그런다, 여자한테.
네. 아, 이 누나는 이게 길상이에요.
에이, 그래 좀 너무했다, 근데.
이 누나는 좀, 어? 욕 좀 먹어야 돼. 그래야지 살이 빠지지.
안 돼요, 안 돼요. 욕하는 거 나만 가능해.
오, 미안해. 미안해. 누나 날씬해. 너무 예뻐. 인어공주. 미스코리아.
병은 꼭 맞아야 말을 들어.
미스 돼지. 힘밖에 모르는 여자. 김종국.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아, 형 웃어도 돼요. 웃어도 돼요. 사실인데요, 뭐.
뚜뚜 누나, 저 사람 원래 저래요?
어? 어, 원래 잘해.
아, 원래 저래? 아, 뚜뚜 누나, 화이팅.
어, 저러다 막 몇 대씩, 몇, 몇 대씩 맞고 그래.
아, 그래?
어.
음.
맞는 거에 좀 취미가 있는 애라서.
나 완전 폭력이에요.
저기 이번님, 말 좀, 말 좀 이쁘게 해요.
십이는 네.
그게 좋아요. 나, 다른 사람한테 좋고.
저 누나한테 이쁜 말도 안 나와요.
왜, 어떠세요?
저 누나가 저한테 한 행동을 생각하면은 아직도 하, 누나 일로 와봐.
내가 뭐, 왜?
어, 줄 거 있어.
붕대 주려고?
어, 아니 쓰레기.
너 내가 간다, 죽이러.
어? 아니야, 안 와도 돼.
<laughs> 가고 있거든? 좀만 기다려.
아니야, 안 와도 돼. 어어어어어.
<laughs>
알았어, 줄게. 이랩 가방이야.
나 이랩 가방 있어.
그럼 이랩 뚝은?
없어.
알았어, 갈게. 여기 한국팔이랑 이랩 뚝.
어머.
있죠?
네.
나, 나도, 나, 나는, 나도 사람이거든요?
아, 형님 딱 기다리세요. 내가 그 전설의 그 템 하나 가져갈게요. 이게 머리를 그렇게 잘 보여준대. 잠시만요. 어디지?
나는 오탄만 있으면 되고, 거기다가, 어, 아니다. 뚜뚜 누나, 뭐 필요한 거 있어?
응? 나, 나 지금 약이 없어.
약, 약? 아, 그래?
응.
나도 없어. 어떡하지?
<laughs> 왜 물어본 거야? <laughs> 왜 물어본 거지?
<laughs> 혹시 있나, 있나 해서 물어봤지, 나는.
있으면 뜯어가려고 그런 거야?
아이, 아니, 있으면 공유 좀 해달라, 이렇게 좋게 말을 했었던 거지.
<laughs> 그게 그거 같은데.
아니 누나, 회복템도 안 들고 다니는 거야?
어? 어. 구상 두 개가 끝이야.
하, 그러고도 사람이야? 일로 와봐. 어딨어 이 누나?
왜 붕, 왜 붕대 줄라고?
어? 아니, 누나는 붕대도 아까워.
붕대 줄라고?
붕대는 내가 줄게.
붕대도 아깝고 에너지 드링크랑 구상이야.
어?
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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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나도, 나도, 나도.
응? 붕대 스무 개 뭔데?
짜란!
<laughs>
짜란!
아,
<laughs> 또 필요한 거 있어?
아니, 지금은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그러니까 누나는 그저께 잘 들어갔어, 근데 집에?
응.
근데 왜 연락 안 했어? 어?
바로 잠들었어.
아, 바로 잠들었어. 아, 맞다. 밤새고 왔지, 일하느라.
저 누나 밤새 술 먹고 왔대요 그때.
음. 어?
조용해.
어? 술?
집 잘못 찾아가지고 우리 집 두들기면서 왔으면서 뭔 조용히 해야.
뭔 소리야? 난
밤중에 와가지고 우리 집 두들기면서 문 열라고 하고 열었더니만 어 여기 우리 집 아니라면서 죄송합니다 하고 가고.
뭐?
너 일로 와봐.
<laughs>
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일로 와봐.
누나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보여 이거?
뭐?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든 거 봐봐 이거 이 속 좀 봐봐.
오. 프라이팬?
어 누나 미래야. 알아서 줄게. 엉덩이 보호해주는 거야. 아! 돼지 같은 엉덩이 보호해줄 거야. 아 보호 되긴 하려나? 엉덩이 너무 넓어가지고? 엉덩이 보호 되지나 모르겠네? 누가 뭐라 했어 누나?
아, 너, 너무, 너무 말 심하게 한다.
왜 그래 갑자기? 알았어 알았어 치탄 줄게. 아
혹시 오탄 남는 사람 있어요?
아니요 전 오탄 없어가지고.
나, 어, 나 있어. 일로 와봐.
음, 오탄, 오탄, 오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어.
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그, 그냥 걸어가죠, 걸어가죠.
저희 주차 어디다 해놨죠?
어차피 왜 또 멀, 먼 것도 아니고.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아니 누나 주차한 거 기억하랬지 내가. 어 뒤에 있었네 미안.
언제? 언제?
멀리 있는 줄 알았어.
저기요, 저기요,
언제?
아!
저기요.
<laughs>
네?
갑시다, 갑시다. 그만 장난치고.
네네.
이거 하나 먹어.
네. 어? 뭔데, 뭔데?
와 알사탕이다.
내가 얘 너무 많이 때려가지고. 많이 때려가지고.
아, 이거 붕대 다, 이거,
<laughs> 알사탕이다.
내가 주먹질로 지금 반피 빼놨거든.
<laughs> 이거라도 드세요, 네, 붕대.
맞죠? 아 감사합니다. 아, 이 누나 맞죠? 핵주먹이라니까 핵주먹? 원포맨이야. 머리 벗으면 빡빡 밀었다니까?
한 번 더 맞을래?
누나 벗어봐. 머리 벗으면 빡빡머리야 이제. 한번 벗어봐.
빡빡머리 너잖아.
들켰어?
<laughs>
<laughs>
아, 가, 우리 갑시다.
너잖아.
<laughs> 갑시다. 우리 저기 앞에 있는 집으로 가죠. 어, 갑시다. 이, 이번님은
너 그 원형 탈모 있어서 머리 빡빡 민 거잖아. 어?
조용히 안 해?
저기, 어, 차지다.
앞에, 앞에, 앞에.
누나 이만해 M자 탈모잖아.
응? 난 가려지기라도 하지.
그, 있잖,
아 결국엔 머리 까 머리 회사에서 까잖아.
있잖아요.
어, 태나야, 왜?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 계속 하고 있어.
어,
야 이 M자 탈모야.
차.
오토바이 한 대 더.
근데 저거 우리 오토바이 아니야?
몰라.
일로 오는 것 같은데?
딴 데서 쏘는데?
어, 다리에서 내렸다.
우리 쏜다.
아이, 조종기도 없는데 큰일 났네.
여기 오탄.
어, 나, 나 탄알 없는데? 뭐야.
오탄 드릴게요. 배달 왔어요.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양쪽 양가, 양가, 양가. 지금 양가, 양가. 오탄 필요해, 오탄.
예, 오탄 드릴게요.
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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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탄.
어, 다시야 있다.
오케이.
해야 되나?
이거, 이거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타라고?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 돼지야!
가자. 누나, 누나, 빨리 타, 빨리 타. 우리, 우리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거기 먹으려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사람, 우리 양가땅에서 지금 빨리 가야 돼. 가자.
왜 이리 느려?
근데 다, 근데 쟤네 다리 건너온 거 아니야?
괜찮아, 누나 몸땡이로 다 막잖아.
그래?
어, 뭐야, 이거?
아, 데릴러 왔구나. 어, 여기 들어갔다.
싸우실?
좀 좀 심해줘야지. 어, 사람 있다. 사람.
후! 와! <laughs>
<laughs>
아, 미안해요.
야!
<laughs>
아니, 누나 뭐 하는 거야?
아, 차가 운전이 왜 그래. 아.
아, 내가 살 빼라 했지. 차 미끄러졌잖아.